이제 요거 가볼까요?
여기 무슨 컬러 할까요? 체크입니다.
체크.
네, 체크, 체크.
자, 요 컬러 되게, 아, 난 근데 이 천오백이십일 번에 저 약간 겨자색이 참 마음에 들어요.
음. 그쵸? 그럴 것 같았어요.
네. <laughs> 네, 요런 톤을 좀 좋아요.
<laughs> 아,
아, 그리고 오히려 천오백십구 번도 되게 유니크한 것 같아요. 그린의 겨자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거든요.
네. 요것도 이쁘죠? 아, 그 우리 실장님 여기 겨자에 꽂혔네.
네, 겨자에 내가 요즘 좀 꽂혔나 봐. 네.
아, 겨자 두 개 다 보여드릴 순 없어요. <laughs> 하나만 고르세요.
<laughs> 자, 그러면, 네. 아니, 그냥, 그럼 브라운 톤 가죠? 베이스 컬러는 뭐 그냥 아무거나 잡으셔도 상관없는데, 그냥 저희가 했던 팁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니, 죄송해요. 겨자라고 하니까 좀 옛날 사람 같네. 자, 머스타드라고 얘기할게요.
그치. 맞아, 맞아.
<laughs> 아니, 자, 아니요.
옛날 사람. 티났어요.
그러면 얘는 자석을 세우실 때 그냥 저희가 평상시 했던 테크닉 그대로.
네.
근데 요새 이렇게도 많이 하죠.
네. 네.
진짜 이렇게 긁는 거.
아, 그렇게 많이 하죠.
네, 이렇게도 많이 해요.
이렇게. 근데 저희는 그럴 거면 저는
네, 요새 이제 자석이 제가 좀 이따 H 자석도 한번 더 보여드릴 거거든요. 아니, 폴 스틱이 여기 있어요. 팀장님. 제가 아까 쓰고 여기에, 여기에 꼭 박아놨어요.
어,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없더라니.
자,
<laughs>
체크도 혹시 필름지인가요? 아니에요. 이건 저희가 그렸어요. 진짜예요. <laughs> 자, 보시면 이제 이걸로 하나씩 할 건데, 자, 보시면, 음,
네, 요거는 살짝 한쪽으로 라인 같은 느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폴 자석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네, 보시면 이게 이제 자석을 세워서 세로 라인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체크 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움직일 때마다 그 자석이 광이 올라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체크하는 것보다 좀 밋밋한 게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좀 후광이 올라오는 체크? 그래서 체크를 좀 잘못하면 밑에 베이스를 너무 밝은 톤을 쓰면 손이 좀 까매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자석젤을 사용을 하셔서 체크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조금 환해요.
우선 큐어 먼저 할게요.
환해져요. 그러니까 글리터 펄이 들어가니까. 왜 우리 메이크업 하면 그 얼굴에도 펄 바르면 좀 얼굴이 화사해지는 것도 있고, 저는 아직 얼굴에 주름은 없는 것 같아요.
자랑인가요?
<laughs> 살쪄서 그래요.
<laughs> 아,
<laughs> 네, 아직은 얼굴에 주름이 없는데, 왜 그 예전에 제가 메이크업 할 때 제일 많이 썼던 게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펄을 많이 해요.
아, 저, 부럽다.
왜냐하면 이제 주름 사이에 펄이 좀 들어가야 그 주름이 커버가 되거든요. 아시죠?
메이크업 베이스 필요하죠.
네, 그래서 아무래도 손에 글리터 펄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조금 샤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왕 하시더라도 밑에 베이스가 약간 반짝이는, 과하게 반짝이지 않는 컬러를 써주시면 훨씬 더 어떤 아트를 하더라도 조금 brighting해 보인다는 거. 네. 훨씬 더 이제 어, 둥근 자석 돌리면 은근 테크, 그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돌리다 보면 사라져요 라고 하셨는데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왜 사라지는지. 그 조금 이따 저희가 할 때, 저기 다른 디자인 할 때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게 각이 조금 각도가 틀려져서 그렇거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위에 매트하잖아요. 그럼 캐시미어처럼 딱 완전 느낌이 나는데 얘가 이제 미스트하고 뮤즈하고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어, 미스트는 어, 베이스가 더 맑아요. 그리고 여기 이 별빛 네일의 입자보다 한 더 가루로 맷돌로 갈아놓은 듯한 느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밑에 베이스가 먼저 메이크업 베이스 컬러, 그러니까 라고 컨실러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톱이 안 비쳐요, 얘는. 그리고 약간 세미누드입니다. 여기 위에다가 입자가 조금 퍼 같은 느낌이 들게끔 조금 큰 입자의 자석 파우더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뮤즈 시리즈 같은 경우는 겨울까지도 정말 잘 쓰실 거예요.
달봉 선생님 미스트 받으셨대요.
왜요? 아, 받으셨어요? 아, 네네.
네, 지금 발색하고 계시는데.
아, 진짜 지금 하고 계세요?
네, 근데 이제 세상 사람들 다 사시라고.
<laughs> 아, 다들 난리예요?
뭐, 음, 무언에 이제.
아, 미스트가, 그러니까 화면이, 화면에서 그 광을 다 못 잡아요, 항상. 그 무슨 말인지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늘 고객님 손에 gemstone이랑 조합해서 시술했더니, 아, gemstone하고 같이 하셨어요? 아, 그렇게도 예쁘겠다. 약간 럭셔리한 얘랑 럭셔리한 얘랑 모였네요. 네, 진짜입니다. 너무 실크 같아요. 예뻐요. 감사합니다. 칭찬해 주셔서. 폴자석 되는 순간 다들 탄성하신다고. <laughs> 네네. 어, 아, 여기 이 폴자석으로 하기가 쉽지 않고 까다롭다 느끼시는 이유가 기존에 하던 막대자석이랑 다른 느낌으로 나와야 해서 헷갈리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폴자석은요, 선생님, 각도를 돌리는 게 아니라요, 약간 멀리서 잡아놓고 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해야 돼요. 이게 각도 때문에 그런데 어, 오히려 폴자석이 더 쉬워요. 근데 이제 옛날에 있던 자석 스타일대로 하려고 하시다 보니까는 그런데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기존에 자석을 안 써보셨던 분들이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잘 나올 수도 있거든요. 좀 이따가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오늘 아트 빨리 가야 되니까 하고 좀 이따 저희가 그 뭐지 폭죽할 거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오늘도 이 상황으로 가면 폭죽이 못, 폭죽, 폭죽을 못 터트릴 수가 있어요.
못할 수가 있으니까 네, 네.
불꽃을 못 터트립니다.
불꽃놀이 할 때 저희가 같이 말씀드릴게요.
네. 불꽃은 오늘 꼭 터트려야 되기 때문에.
네. 자, 이거는 저희가 저번에 저번 달에 보여드렸던 신상인데 이 베크 컬러가 드디어 일본에 출시가 되면서 웬걸요? 싸그리 품절이 돼버린.
아우.
그렇다고 또 한국 거 다 일본어로 다 빼시면 안 돼요.
아, 근데 한국에서 재고가 많지 않다고 아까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마 선생님들이 많이 구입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걱정하지는 않는데.
빼시면 안 돼요. 네. 저 오늘 백호로 뭐 했잖아요.
네. 아, 알겠어요.
뭐 했잖아요.
갈게요. 뭐, 뭐 했어요?
오늘 마블 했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게 예뻤어.
예뻤죠?
<laughs> 자, 베코 컬러가, 이게 베코가 그러니까 일본어긴 한데, 그, 금붕어라는 뜻이에요. 그 왜 뿔테 안경 할 때 뿔테를 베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물론 leopard art를 할 때 메인으로 쓰는 젤이기는 하나 얘가 발색이 미쳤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저희가 체크 디자인을 했을 때 진짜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뭔가 다른 컬러를 특별하게 쓰지 않아도 이 컬러만 가지고 위에 레이어드해서 디자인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냥 가을 체크 끝입니다. 베코 요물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저희 고객님 ICEGEL 자석젤 바르고 유럽 가서 호텔 체크를 하는데 난리 났다고요?
네.
<laughs> 아, 우리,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한 손으로 글 쓰고 한 손으로 움직이느라 힘들었대요.
아, 진짜요? 어머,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감사하다고 말씀 좀 전해주세요.
와, 너무 재밌다. 네, 감사하네요.
<laughs> 손 움직이면서 글 쓰는 거. 아, 그거 되게 능력자시네.
와, 보고 싶다, 근데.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디자인은 실은 저는 미스티보다는 어, 뮤즈 베이스로 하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미스티는 좀 약간 더 맑고 투명한데 얘는 밑에 베이스가 약간 메이크업 베이스 컨실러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밑에 약간 미색을 깔아줘요. 그래서 위쪽에 유리젤 베이스의 컬러들을 발라주면 기가 막히게 색깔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음, 베이지한 컬러와 베코 컬러가 만났을 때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제가 아까부터 겨자 겨자 자꾸 이래서 좀 죄송한데 약간 옐로우 베이스에 많이 들어가는 약간 치즈 같은 컬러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 컬러가 왜 저희가 많이 추천을 드리냐면 이, 이렇게 얇게 바르는데도 얼룩이 일도 안 남아요. 보이시죠? 어, 호텔 직원들이 어디서 했냐고 예쁘다고 난리 나셨다고. 자, 그 인스타감인데 하나 올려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분 무슨 디자인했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아, 그러게요. 되게 신기하네.
네, 궁금하네요.
궁금하네요. 어떤 디자인 해주셨는지.
아까하고 기법이 비슷한데 아까는 칼라젤을 하느라고 배 한쪽으로만 자석젤을 한 거고 얘는 전체 바른 상태에서 자석젤만 밀고 위에다가 유리젤이다 보니까 더 빨랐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까는 반을 뚫어놓고 했잖아요.
백 퍼센트를. 네.
왜 그러냐면은 저 시컨 스타일리시 컬러의 발색을 원래 맞춰주기 위해서 다른 색깔을 섞이지 않고 요 느낌을 그대로 나게끔 하려고 그랬는데 유리젤은요 레이어드를 할수록 다른 컬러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초등학교 때 그런 거 배우잖아요. 셀로필름, 셀로판 비닐 있잖아요.
빨간색하고 노란색 만나면 오렌지 색깔 나오고 이런 거 공부할 때 보면 색이 겹치잖아요. 그 느낌을 지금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밑에 베이스가 뮤즈 컬러가 약간 베이지한 컬러 스킨 톤이 깔려있기 때문에 거기 위에 치즈 컬러를 깔면 지금 저희가 천오백칠 번 컬러를 발랐거든요. 그거 하나만 딱 발라줘도 약간 어, 원래 갖고 있었던 브라운 톤보다 조금 더 밝은 노란빛에 가까운 컬러를 표현을 해줘요.
실장님 이거 다 먹는 거 연상해서 그, 했죠.
아니, 그 코퍼 빼놓고서는 그러긴 하네. <laughs> 아, 컬러 이름은 제가 정하긴 했어요.
아니 지금 보니까 아니 저거 다 먹는 거 쓴 거 아니야?
<laughs> 컬러에 이제 보셨구나.
<laughs>
진, 에스프레소 컬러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치즈랑. 근데 이제 코퍼는 실은 환타라고 하고 <laughs> 싶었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원래 컬러 이름을 했어요.
아, 어쩐지 지금 보는데 살짝 의심스럽게 봤어요.
<laughs> 참. 아니 뭐. <laughs> 자, 그러면 왜 컬러링을 했냐면요. 자, 이번에는 에스프레소 컬러가 다크 브라운 컬러예요. 많이 다운된 컬러거든요. 자, 이 컬러를 선생님들이 보통 이제 가로 체크를 하실 때, 자, 가볼까요? 어떻게 바르시냐면, 네, 가로 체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아니죠.
가루 체크를 할 때. 가루 할 때 가루로 발라야죠. 아, 그래요?
자, 여기서 포인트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보통 많은 분들이 가로 체크, 가로면을 가실 때는요, 이렇게 안 하시고 옆으로 밀어서 하려고 하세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첫 스타트와 첫 끝부분이 얼룩이 많이 좀 생길 수 있고요.
아, 조금 위로 올릴까요?
그 다음에 생각보다 가로로 커브감 있게 돌리면서 프렌치처럼 일렬로 쭉 하는 게 <laughs> 쉽지가 않아요. 아, 우리 선생님 코 판다뇨. <laughs> 코퍼. <laughs> 그 아니에요. <laughs> 아우, 빵 터졌어. 어떡해.
다행이다. 라인 그리고 있는 게 아니라서.
아, 그러게. 그리고 옆으로 가로로 밀고 있는 게 아니어서 다행이네. 자, 지금 보시면 조금만 위에서 해주시겠어요? 글자가 살짝 가렸네요.
네.
네. 자, 지금 보시면 그냥 일반적으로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그냥 쓸어서 내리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은요, 전반적으로 두께감이 거의 비슷해져요. 근데 이걸 가로로 밀면은 브러쉬를 끌고 오는 힘에 의해서 어, 좀 구멍이 뚫린다고 해야 되죠. 어디는 진하고 어디는 얇고 이런 현상이 발, 생길 수가 있어요. 힘 조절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세로로 바르신 다음에 어떤 테크닉을 쓰냐면요. 네.
테크닉이 없어요.
뭐 테크닉이라고 말하긴 좀 뭐지만 브러쉬를 좀 사용을 합니다. 저희가 프렌치 아트를 할 때, 그러니까 프렌치 컬러링을 할 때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음, 한 이십 년 전부터 ICEGEL이 통젤 교육을 했던 시절부터 좀 약간 거슬러 올라가면 통젤 컬러링을 다 이렇게 했었어요. 세로로 엣지 부분을 바르고 스마일 라인을 닦아내는 테크닉을 되게 많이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게 살롱에서 훨씬 더 시술 시간이, 왜냐면 열 손가락 다 발라놓고 그냥 닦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훨씬 더 빨리 작업을 할 수 있고 더 깨끗한 라인을 잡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럴 때는 잠깐만 밑에 팔에 그 deep pan dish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닦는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브러쉬로 닦는다고 생각하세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브러쉬에 클렌저, 네, 약간 글리터가 들어갔죠?
펄을 써가지고 잠깐만요. 한 번은 엄청 많네요.
네.
브러쉬를 펄을 닦았더니
자, 저 안쪽에 넣는 애들, 이걸, 이것도 저희가 되게 오래전부터 한 번도 바뀌지 않고 <laughs> 정말 금형 그대로 오랫동안 한 이십 년 동안 써먹는 제, 그 제품인 것 같아요. 멀티 deep pan dish는 이제 저희가 하도 귀차니즘이 심한 관계로 이 세 개를 같이 들고 다니는 게 싫어서 만든 애였거든요. 브러쉬 거치대, 그 다음에 그 deep pan dish랑, 아, 네, 삼공사, 오월 사공사. 맞아요. 그거 하셔도 되고, 아니면 사공오 브러쉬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네모난에. 네. 사공삼, 사공삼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멀티 deep pan dish에다가 살짝 클렌저를 넣어놓은 상태에서 브러쉬 클렌저가 많은 게 절대 아니에요. 살짝 담갔다가 지금 팀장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담갔다가 저 밑에 보면 와이퍼 있죠. 저기에 한번 찍고 와야, 네, 이렇게 찍고 와야 클렌저의 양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흥건하면 다 녹아 흘러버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촉촉하다 싶을 정도로만 남겨놓고 이렇게 닦아버리시면 더 간단하게, 그리고 내가 약간 두께감도 조정을 하면서 디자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시술하실 수 있고 더 깔끔하게 시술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갖고 오긴 하지만 반대로 닦으셔도 돼요. 오른쪽에서 손, 고개 손을 살짝 옆으로 꺼, 돌려달라고 말씀을 드려서 약간 위, 저는 이제 옆으로 닦는 것보다 실은 위에서 아래로 닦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손을 살짝 주먹 치세요 라고 해서 손을 반대로 돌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옆에서 닦을 때가 더 많습니다.
이렇게 닦으시라는 얘기입니다.
네네, 맞아요. 자, 아, 브러쉬는 삼공사 에스, 삼공삼 쓰셔도 돼요. 안 되는 건 아닌데 이런 일직선 라인을 할 땐 아무래도 뾰족한 브러쉬보다 네모난 브러쉬가 좀 그 똑같은 평행선상을 이렇게 쭉 끌면서 라인 잡기가 좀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요 브러쉬 같은 경우는 사공오 브러쉬는 일반적인 스퀘어 브러쉬에 비해서 좀 많이 짧아요.
네.
되게 짧아요. 그
얘는 체크할 때 제가 많이 닦는 브러쉬예요. 체크할 때.
혹시 일반 스퀘어 브러쉬는 뭐 하나 갖고 계신 거 있어요?
일반 스퀘어 브러쉬요?
네, 저희 보통 뭐 오공팔이나 오버레이 할 때 쓰는 뭐 브러쉬가 혹시 있으면 없죠? 없으면 패스.
근데 이거는, 이건 그라데이션 브러쉬라서.
있나요? 네. 네, 그렇게 하는데 일반적인 브러쉬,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사이즈랑 길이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른쪽에 있는 애가 이제 일반적으로 오버레이 할 때도 보통 이런 거 많이 쓰시고 그라데이션 할 때 쓰는 브러쉬거든요.
근데 많이 구간도 좁고 앞쪽도 엄청 짧죠. 그래서 거의 립 브러쉬 같은데 네모난 모양이에요. 사공오 브러쉬가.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언제 많이 쓰냐면 어, 글리터 바르고 쑤셔 밀어 넣어가지고 라인 잡을 때. <laughs> 그리고 지금처럼 라인을 닦아낼 때, 체크 같은 스퀘어 닦아낼 때, 이럴 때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좀 짧다 보니까 힘이 좀 더 세요. 음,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이제 나머지 저 실 라인은 설마 저희가 그린 줄 아시진 않았겠죠? 설마요. 저희가 그리진 않았어요. <laughs> 자, 어김없이 또 나왔습니다. 라인 아트, 실선 라인을 아트 할 때는 예, 저번에도 저희가 자주 보여드렸었죠. 엠보 실크 젤. 음, 엠보 실크 젤로 저희가 지금 디자인 작업을 해드릴 건데, 자, 보시면 위에서 갔다가 그대로 뒤로 당겨오죠. 네, 보시면 도트봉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저희가. 왜냐면 이제 라이너 브러쉬를 한번 저희가 쓰는 경우도 있는데, 라이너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앞쪽이 좀 더 두껍게 잡힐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트봉이 제일 편했어요. 저희가 해봤을 때는. 그리고 좀 약간 너무 얇은 도트봉보단 조금 두께감 있는 도트봉으로 하는 게 오히려 잘 끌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몇 호 정도라고 해야 되나? 한 삼 호 정도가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건 엠버 실크젤 중에서 브라운 컬러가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사람 손에 하니까 훨씬 더 편해요. 팁 스탠드 하잖아요.
어, 힘들어요.
그러면 저렇게 팁 스탠드에 묻어서 저희가 더 싫어하는데 손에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아, 물어보실 거예요. 이거 피부에 묻으면 어떡해요? 피부에 묻어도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는 게, 이게 일반적인 컬러 젤이 아니라 좀 코팅이 되면서 엿가락처럼 늘어나는 실크젤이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묻어도 그냥 페이퍼로 쭉 닦잖아요. 그러면은 번지는 거 하나도 없이 완전 깔끔하게 그냥 딱딱 껴버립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묻은 것처럼 약간 표면이 코팅되는 것처럼 위에 놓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라인을 이걸 아마 이제 그린 걸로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네, 저희가 이런 걸로 그리는 거에 시간을 오래 쓰진 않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 실크 컬러 한번 휘저어서 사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사용 안 하셨으면 한번 휘저으세요. 이것도 지금 보시면 글리터가 살짝 가라앉았잖아요.
요런 거. 네.
그러면 어차피 도트봉으로 하실 거면 도트봉으로 그냥 휘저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한번 믹싱을 해주시잖아요. 그럼 글리터가 다시 위로 올라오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엿가락이 조금 더 조청이 쫀득쫀득해져요. 그래서 훨씬 더 잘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매번 섞는 거는 아니고요. 진짜 한 한 달 이상 안 썼다. 그럼 그때는 한번 섞어주세요.
네. 자, 저도 어제 잠들어서 캡처를 못했다고 하시는데 저희 잘못했습니다. 어제도 좀, 좀 많이 아트를 했죠. 제가 어제 목소리도 갔더라고요. 어제는.
어제 삼천 왔다.
네, 어제 삼촌이 왔다 가셨어요.
네.
목소리가 걸걸해졌다가 지금도 반 왔는데 <laughs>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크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한번 리뉴얼이 됐죠. 기존에 있었던 젤에 비해서 기존에 있었던 실크젤은 그냥 어, 컬러링만 됐었다라고 하면 지금 보여드리는 엠보 실크젤인데 두껍게 올리면 엠보도 된다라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리고 미경화 젤이 안 남는다는 거. 그것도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실사, 완전 금사 같은 애들도 보면 이렇게 얇은 라인 그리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걸 뭐하러 그리시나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라인도 선명하게 딱 남는데, 아, 캐러멜이 왜 갑자기 먹고 싶까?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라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실크젤 중에서도 브라운 컬러랑 그 다음에 백칠십 번이 지금 약간 골드 컬러인데 지금 골드 약간 핀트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조금만, 예. 조금만 줌 아웃 할까요? 왜 이렇게 핀트를 못 잡지 오늘? 손바닥으로 한 번만 이렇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이제 잘 잡히네요. 네. 예, 유튜버들이 이렇게 많이 하시던데 핀트 잘 잡으려면 이렇게 손 뒤에 갖다 대는 거. 자, 요렇게 해서 보시면 위쪽에도 라인을 가도 되긴 하지만 사람 손 body가 이렇게까지 팁 연장을 많이 하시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지금 이거 길이가 거의 팀장님 손가락만 해요. 그러니까 우리 팀장님 손톱이 연장한 손톱은 아니에요. 그죠? 근데 거의 비슷하죠. 우리 팀장님 손은 원래 좀 약간 좀 와이드 하시고 좀 그런 편이어서 아트하기 딱 좋은 손톱이긴 한데 보통 일반적인 사람 손톱일 경우는 요 정도 길이가 나오려면 연장을 하거나 좀 많이 body를 길이감 갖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지금 저희가 보여드린 거는 프렌치 존에다가 체크를 했는데 이제 body가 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역, 이제 조금 더 가로 라인이 위로 올라가죠. 음, 그래서 좀 약간 럭셔리한 느낌을 가는 거고 프렌치 라인 쪽으로 내려온다는 건 조금 귀여운 느낌으로 작업을 하실 때 음, 그래서 만약에 나는 좀 귀여운 느낌으로 가고 싶다. 그럼 그 브라운 라인이 정중앙 가운데 센터로 오면 대신 이제 그런 분들은 좀 와이드하고 손톱이 넙대대하지 않고 얄쌍하고 슬림하신 분들은 요 가로 라인이 중간에 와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body가 짧고 좀 와이드해요. 그럼 지금 요 배열이 딱 예쁩니다. 근데 이제 long, long shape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로 이 띠가 저기 위쪽에 deep French 라인 쪽으로 위로 올라가면 좀 더 럭셔리. 실크 번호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데 지금 사용한 컬러가 지금 저희가 백칠십 번, 백칠십일 번 요렇게 두 가지 컬러 썼습니다.
네, 요거 실크도 있, 네, 실버도 있습니다.
실버. 실버는 아마 크리스마스 때, 그러니까 저희가 벌써 겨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기본으로 요거랑 그 다음에 화이트 블랙까지는 많이들 가지고 계시고.
네.
아이고.
저희가 지금 멀티 커버젤을 한 번 더 도포를 할게요.
네. 아, 이거 딱 예전에 그 많이 봤던 군밤, <laughs> 죄송해요. 아, 그 체크이잖아요.
배고파, 배고파.
아, 예.
아니, 밥 먹은 게 소용이 없어요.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밥을 먹고 왔는데 주정부리가 생각이 나네.
오늘 그, 그마이, 그마이 드시고서는 참, 네.
<laughs> 아, 음, 그쵸?
<laughs> 네, 같이 안 먹, 같이 안 있었으면 안 드신 줄.
예, 그 군밤이 생각나네요.
<laughs> 그쵸? 군밤이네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살짝 이제 탑젤까지, 아, 멀티 했죠?
네, 멀티했어요.
멀티하고 마지막으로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집에 갔더니 군밤이 있더니, 군밤은 아니지만.
우리 네일유 제주 선생님이 오프라인 가면 정신없어요, 아이스젤은이라는데 왜 그런지 알아요, 저희도.
맞아.
그 물건도 너무 많고 부스도 크게 하기, 예전에 저희가 부스를 크게 했었는데
아이고. 네. 우리 선생님들 얼굴을 다 못 보고 오죠.
그, 그, 그 또 그렇고 그 참 저희가 아트를 많이 걸어놓는 편이다 보니까 부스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쵸.
어,
그랬었어요, 예전에는.
그랬었죠.
네, 근데 <laughs> 배가 산으로 가요, 오프라인은. <laughs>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다 데모를 받아보시지 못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러니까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취향의 얘기인데, 네, 온라인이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은 게 직접 안 가도 되는 것도 있지만 확실히 좀 꼼꼼하게 내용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탑젤 바를게요.
오프라인은 좋은데 다 볼 수 있어서 좋기는 한데 어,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 나도. <laughs>
그리고 다 설명을 못 듣고 오시잖아요.
네, 다 설명 못 듣고 오신 경우도 있고.
이게 움직일 때마다 그 라인을 일자로 별빛을 만들어 놨잖아요.
아무튼 네.
그래서 체크를 할 때마다 이제 그냥 체크가 아니라 별빛 체크다 보니까 움직일 때마다 보이는 이 라인 때문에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세로 화이트 띠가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음.
근데 진짜 끝까지 돌려보면 저기에도 있어요. 저 끝에도. 그죠?
들어가 있잖아요.
움직이죠?
네, 들어가긴 하죠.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손톱 전체를 다 그 뮤즈로 컬러링을 했기 때문에 저 겨자 머스타드 컬러가 있는 쪽에서 또 움직이면은 별빛이 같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오렌지 계열, 아니 오렌지래. 약간 옐로우 브라운 계열의 별빛 컬러도 같이 보실 수 있어요. 아, 요걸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설마 저희가 라인을 그렸다고 생각하진 않으셨겠죠? 어, 아마 이게 영상이 올라갔는데 영상으로만 보시는 분들은, 라방을 안 보셨던 분들은 저희를 아마 칭찬하고 있으실 거야.
음.
이야, 이 사람들 라인 끝장나게 잘 그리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셨을 텐데, 네, 저희가 라인을 그리진 않습니다, 보통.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아, 그린 거, 그린 것도 있으나, 있으나, 이런 일직선 라인은 그리는 것보단 당기는 게 편하다.
아니, 그린 아트도 있는데 어쩌시려고 했, 어, 어쩌려고 그렇게 말씀하시. 음. 네.
<laughs> 그린 줄 알았어요. 네. 요런 거는 저희가 좀 잘 안 그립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부터 라인은 다 안 그리고 당기거나 붙였잖아요.
당기거나 붙였습니다.
<laughs> 자꾸 야매로만 가는데, 네.
네.
왜냐, 이제 손, 전날 이제 좀 술을 과하게 마셨거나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으면 손떨림이 심해지면 라인을 못 그린단 말이죠. 자, 그럴 때 그냥 땡기거나 붙이세요.
아, 네.
<laughs>
저 칼라 요거 하나만 손에 한 번만 해보고 싶어요.
무슨 컬러요? 아, 천오백이십삼 번?
이, 이 삼 번. 음.
왜 갑자기?
갑자기 이쁘네요.
아, 브라운 컬러?
네.
갑자기 땡겨주고 싶어요. <laughs> 자, 그러면
갑자기 별빛을 땡기고 싶네요.
아, 참고로 이 컬러가 어, 기존에 저희가 갖고 있었던 별빛 브라운 컬러랑 좀 느낌이 틀려요. 그러니까 기존의 브라운 컬러는 좀 한겨울용 같았다고 하면 얘는 어, 맞아요.
코코아색이잖아요.
딱 코코아 색깔. 좀 맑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저희 매직컬이라고 해서 시즌 쓰리에 있었던 브라운 컬러가 좀 많이 다크한 딥 초콜릿 같았던 색이라고 하면 얘는 코코아 색깔.
음, 이 컬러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진 컬러로 보여질 건데 갑자기 팀장님이 손에 발라보고 싶다라고 하시는데 조금 아, 핀트가 살짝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냥 대충 바르고 빨리 하고 갈까요? 왜 팀장님도 이, 이 색이 갑자기 꽂혔어요?
아, 저번에 손에 안 발랐던 것 같아요.
이 컬러만?
어제. 예.
아, 그래요?
기억이 안 나네.
나도 기억이 안 나네. <laughs> 팀장님 하고 싶은 거 다 해 라고 하시는데, 아, 그리고 폴 스틱 할 때 지금 잘 보세요. 아까 어렵다고 하신 분. 자, 폴 스틱을 사용하실 때는요, 지금 각도 잘 보세요. 옆면 손톱 옆에서 그냥 직각으로 옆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팀장님 여기서 동그라미 한번 해봐 주실 수 있어요? 가운데 쪽으로만 살짝, 약간 커브감만 이렇게 갈게요. 자, 보시면 커브 갈 때 보면 동그라미 같은 거 가실 때는요, 살짝만 지나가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가까이서 하시면 누워요. 멀리서 하셔야 돼요. 네, 오늘 퇴근 못 한다고요? 그러지 마세요. 무서워요? 네, 그러지 마세요. <laughs> 옆은 되는데, 아, 엣지 쪽, 엣지 쪽 같은 경우는 하실 때요. 지금 보시면 요렇게 가셔야 돼요. 요렇게.
네, 근데 그 기본적인 테, 기본적인 테크닉은 그 막대 자석으로 하시고 이렇게 라인이나 한쪽으로 약간 라인을 세우고 싶을 땐 폴자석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예쁘게 표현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바르신 김에 H자석도 해봤으면 <laughs> 하시는데, H자석 아니면 좀 이따 저희 할 때 할 거죠?
네, 이따가 다른, 네, 이따가 할게요.
네네. 지금 벌써 열 시 오 분이에요.
네.
우리 저거 다 달려서 다 해야 돼.
그쵸.
아트를.
오늘 왜, 왜 그래요?
마음이 급해. 내가 지금 내일도 할 아트가 되게 많은데 이걸 다 할 수 있나 지금.
그쵸. 네.
네, 폴 스틱 양쪽에 표현되는 게 틀리나요? 아니면 똑같, 똑같아요. 양쪽 거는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돌려서 막 하고 있어요.
네. 양쪽 다 똑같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요 컬러가 이렇게 옆으로 했을 때 이 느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손에 했을 때
아, 선생님 이제 보셨구나. 조금 세워야 하는데, 네, 맞아. 조금 세우셔야 돼요.
네, 이렇게 약간 세우는 게 더 예쁘게 표현이 되는 게 폴자석이거든요.
네.